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코타키나발루 여행을 이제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. 이제 코타키나발루 가시면 뭐 마사지라든지 뭐 섬 투어 이런 거를 기본으로 하실 거라 생각해요. 근데 저도 섬 투어랑 마사지, 아로마 마사지를 받았는데 이제 그때 전 섬 투어 할 때는 이제 사물함을 빌려가지고 사물함에다가 이제 그 지갑이랑 뭐 이런 걸 해서 넣어놨는데, 그리고 아로마 마사지 때도 마찬가지로 짐을 놓잖아요, 바닥에. 근데 제가 아로마 마사지 때도 그렇고 섬투할 때도 그렇고 내 지갑에 돈이 얼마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메모장에 메모를 해둔 다음에 짐도 맡겼었고 섬에서 아로마 마사지 받기 전에도 이렇게 돈을 확인하고 받았는데, 이게 이상하게 제가 그때 한 번만 셌는데 두 번을 안 세가지고 이걸 따질까 말까 하다 그때 못 따졌는데, 꼭 여러분들은 돈을 두 번을 세보세요. 내가 지금 지갑에 돈이 얼마인지. 왜냐면 제가 섬투할 때도 10링깃이 없어져 있었고 마사지 받았을 때도 끝나고 나오니까 10링깃이 지갑에 제가 적어놓은 것보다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10링깃이 1링깃당 300원이니까 10링깃이면 3,000원인데 그때 제가 두 번을 셌으면 따졌을 텐데, 왜냐면 제가 확실하게 센 게 맞으니까 내 지갑에 얼마가 있는지. 근데 한 번만 셌거든요. 섬투어 때도 그렇고 아로 마사지 받을 때도 그렇고. 그래서 여러분들은 만약에 좀 이렇게 비밀번호를 좀 잠글 수 있는 가방에다가 이렇게 좀 가져가셔서 거기다 지갑을 넣어놓고 이렇게 맡기시고 이렇게 편하게 받거나, 아니시면 확실하게 돈을 두 번 세 보시고 메모해 두신 다음에 돈이 없어졌을 때 그때 강력하게 따질 수 있잖아요. 왜냐면 내가 두 번이나 확인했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이런 거 있을 때, 저도 그때 혹시라도 내가 잘못 센 거겠지 하고 그냥 안 따졌는데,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일 있으실 때 좀 그렇게 확실하게 세시고 좀 이런 뭐 저도 확실치 않아서 그때 못 따졌는데 확실하게 세보시면 좀 이런 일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좋은 여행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